안녕하십니까, 작심하루입니다. 오늘은 2월 5일 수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. 현재 영하 12도고요. 그래서 오늘의 복장은 처음에 반팔티 하나 입었고요. 그 위에 맨투맨티 입고 바람막이 입고 야구 잠바 총 4겹으로 껴입었고, 바지는 기모 타이즈 입고 그 위에 비닐로 된 바람막이 재질의 바지를 입었습니다. 그리고 비니와 장갑은 오늘 두 개를 꼈어요. 어저께 달리다 보니까 손이 엄청 시렵더라고요. 그래서 안되겠다, 오늘은 장갑을 두 개 끼자 해서 두 개를 착용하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몸이 조금 무겁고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! 그래도 요즘 이렇게 추워도 아침 running이 좋은 이유는 아무래도 해가 빨리 뜨는 것 같습니다. 되게 깜깜할 때 running을 하곤 했었는데 요새는 같은 시간에 나와도 해가 떠 있거나 거의 이제 뜰 예정이라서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밝은 걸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환하고 밝고 이런 것만 찾아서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항상 풀코스를 달리는 도중에 쥐가 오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어제부터 마그네슘 섭취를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헬스장에서 제 대퇴부 쪽에 이제 얇은 근육들을 조금 생성하기 위해서 가벼운 무게로 지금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좀 더 근육을 만들고 마그네슘으로 다가오는 쥐들을 조금씩 예방하는 훈련을 진행하려고 합니다. 제가 요거 한번 경험해보고 대회 때 쥐가 안 왔다 이러면 이 운동법을 여러분한테 강력 추천해드리고, 또 쥐가 왔다 그러면 다른 운동법을 또 연구해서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저것 해보는 것도 하나의 재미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도 이렇게 5km 조깅을 마쳤습니다. 아, 진짜 추운데요. 막상 또 집에서 스트레칭 및 체조를 깔끔하게 나와서 달리고 집에서 끝나면 또 달릴만 한 것 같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만나요. 안녕.